지금 제일 오버롤이 높은 두 가지의 카드, 하이엔드급 카드를 두 개를 맡겨주셨어요. 잠깐만, 얘가 프랑스잖아. 그럼 프랑스인 넣을게요. 프랑스인, 프랑스인. 아, 이거 이거 국기 돌리면은 프랑스잖아. 오케이, 합법 프랑스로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프랑스 맞죠? 왜 뭐. 자, 지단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마 이제 별돈보다는 좀 저렴한 친구기 때문에 별단이 터지면은 별돈 붙인다는 마음으로 하면 되니까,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가 실전에 강해요. 아시겠습니까? 프랑스인들만 넣었기 때문에 붙을 수밖에 없어. 괜찮아. 원래 진화는 강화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자, 이때를 노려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도망가! 봐봐, 두 배속으로 트니까 다르잖아, 얘들아. 아예 두 배속으로 틀면 다르다니까? 이것만, 이것만 복구하겠습니다. 이것만, 이것만 깔끔하게 복구. 아! 쌌다. 아, 진짜 제발 한 번만 주세요. 진짜 하느님 제발요. 간다! 별단! 고! 제발! 그렇지! <laughs> 와, 진짜. <laughs> 딱 평타 친 것 같습니다.
하나메라오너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평타.
쩔었어 키키으.
파나메라 오러님께서, 개주분께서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네드베드 이거랑 요거랑, 아, 이거는 무조건 붙기 때문에 오천 원 감사합니다.
하나메라오너님 황거 잘 붙었네요.
아, 근데 이거 무조건 붙어가지고, 아, 이거는 더 이상, 아이, 내가 한 번에 붙으면 재미없잖아. 한 번에 붙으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아, 이제 좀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는 진짜 붙어요. 아, 볼 필요도 없어. 아, 안 봐, 안 봐, 안 봐. 아, 이거 무조건 붙었어. 아, 아, 이거 너무 쉽다. 아, 네드베드 지라 너무 쉬워. 어렵다. <laughs> 음, 일단은 오진을 깔끔하게 붙이고 막트의 요정 붙여 보여드리겠습니다. 막트의 요정. 아, 이거 안 붙잖아? 네 개 중에 진짜 칠진 도전할게. 아, 근데 너무 쉬워요 여러분. 이지합니다. 아니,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난 지금 자신감이 넘쳐 흘러. 내가 말했잖아. 막트의 요정 실패할 수가 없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진화 만족스럽습니다.